당신이 매일 사용하는 이 물건들 사실 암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이번 시간에는 10가지 위험한 물건과 대안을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플라스틱 용기입니다. 전자레인지에 플라스틱 용기를 넣으면 발암 물질이 나올 수 있어요. 안전한 유리 용기를 사용하세요. 두 번째는 비닐랩입니다. 뜨거운 음식에 비닐랩을 덮으면 화학물질이 음식으로 스며들 수 있습니다. 비닐랩 대신 실리콘 랩이나 덮개를 활용하세요. 세 번째는 일회용 물병입니다. 이건 너무 유명한데요. 햇빛에 노출된 플라스틱 병에서 BPA가 검출될 수 있어요. 일회용 물병을 대신하여 스테인리스 물병이나 유리 물병으로 바꿔보세요. 네 번째는 향이 강한 방향제입니다. 일부 방향제는 포름알데히드를 방출해 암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천연 허브나 에센셜 오일 디퓨저를 사용하세요. 다섯 번째는 파라벤이 포함된 화장품입니다. 파라벤은 호르몬 교란 물질로 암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화장품 구매 시 파라벤 무첨가 제품을 선택하세요. 작은 변화로 큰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집안의 물건들을 점검해 보세요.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 5개에 대해서 더 알아볼까요? 다음 영상도 기대 부탁드립니다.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더 많은 건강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